좋다. 오늘 이제 4형식 하고 5형식 한 다음에 이제 형식 마무리할 거고, 마무리하고 나면 이제 문제 풀어봐야지, 그치? 문제 열심히 풀어보면서 아, 1형식부터 5형식까지가 어떻게 적용되는지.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고등학교 갈 친구들은 고등학교 가서도 계속 써먹을 수 있을 만큼 연습을 할 거고, 우리 중3 되는 친구들은 이번 시험부터 써먹어야 되잖아, 그치? 그렇게 트레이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4형식. 4형식은 동사의 종류는 완전 타동사다, 그지? 동사. 구조는 하나밖에 없어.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여기에 간접 목적어랑 직접 목적어라는 말의 뜻을 한번 설명해주고 지나가긴 할 건데, 일단 간접 목적어는 누구누구에게, 그리고 직접 목적어는 어떻게 해석해? 무엇을 뭐뭐를, 그치? 이렇게 해석하지? 보통은 여기에 사람, 사물이라고 하는데, 당연히 웬만하면 사람에게 사물을 주다. 그러니까 이 4형식 동사는 우리가 뭐라고도 해? 수여동사라고도 하지, 그치? 4형식 동사는 뭐라고도 한다고? 수여동사. 보통 주어가 사람일 거 아니야, 그치? 사람이 누구에게라 그러면 그 대상도 당연히 누구겠어. 보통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여기에다 사물이 들어가면 안 되나? 되지, 그치? 강아지에게 밥을 주다도 말이 되잖아. 이해됐습니까? 로봇에게 건전지를 주다 말 되잖아, 그치? 이런 식으로 여기에 사람뿐만이 아니라 사물도 나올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너무 편견을 갖지 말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또 그럼 용어를 한번 설명해 볼까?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는 이렇게 다른데, 우리 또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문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엄마 항상 등장하지, 그치? 왜 웃어?
맨날 my mom.
이래야지 여러분들이 아니다. 자, My mom made me cookies라 그랬을 때 우리 엄마가 만들어줬어, 그치? 그러면 만든 게 나야 아니면은 쿠키야?
나.
쿠키.
엄마가 나를 만들었어.
응?
엄마가 나를 만들기도 했지, 그치? 근데 여기서 하고자 하는 말은 나를 만든 게 아니라
아니. 아.
쿠키를 만든 거지, 그치? 엄마가 made 한 건 뭐야? 쿠키.
키.
우리 목적어가 뭐였어? 주어의 행동의 대상, 그치? 근데 엄마가 만드는 직접적인 대상이 누구야? 쿠키니까 우리가 얘를 직접 목적어라고 하는 거고, 그쵸? 그 다음에 엄마가 쿠키를 만들어주는 대상이 누구야? 그러면 이제 엄마가 쿠키를 만들어주는 대상이 내가 되는 거지.
나.
그래서 간접 목적어라고 하는 거지, 그치?
음.
직접과 간접의 뜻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직접은 바로 행동의 바로 직접적인 대상, 간접은 거쳐서 행동이 한번 거쳐서 가는 대상, 그치? 이렇게 구분해 주시면 되고, 사형식 수여 동사는 여러분들이 오늘 동사의 종류 배우긴 할 거지만 사형식은 항상 뭐랑 같이 봐줘야 돼? 사형식은 삼형식이랑 같이 봐줘야 되지, 그치? 그래서 오늘은 뭘 배울 거냐면 사형식에서 삼형식으로 변환 가능한 동사. 그러면 두 번째는 뭐겠어? 사형식에서 삼형식으로 변환 불가능 동사. 이런 거 배우겠지, 그치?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나 더 있는데 뭐냐면 사형식 같은 삼형식 동사까지. 요거까지 배우면 여러분들이 아, 오늘 사형식은 여기서 다 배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잘 배워서 잘 외워놓으면 어떤 문제집을 풀더라도 웬만큼은 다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첫 번째 사형식에서 이거 쓰는 것도 힘들어. 삼형식으로 변환 가능한 동사. 자, 우리가 얘네들을 그냥 쭉 나열하는 게 아니라 우리 구분하는 방법이 있지, 그치? 이미 여러분들 다들 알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형식에서 삼형식으로 바꾼다라고 하면은 일단 지훈아 조금 이따 쓰자.
예.
사형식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삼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바뀌는데 여기에 오는 목적어는 간접 목적어야, 직접 목적어야? 어떤 목적어가 와야 돼? 직접 목적어가 와야 되지, 그치? 왜 직접 목적어가 와야 되냐면 삼형식에서의 주어의 행동의 대상은 당연히 직접적인 대상 아니겠냐, 그치? 그렇기 때문에 사형식에서 직접 목적어가 와야 되고, 그럼 간접 목적어는 뒤로 갈 건데 간접 목적어가 이렇게 뒤로 가게 되면은 명사가 두 개 나열되면 이거는 문장의 필수 성분이 돼버리니까 쓰긴 쓸 건데, 그치?
문장의 필수 성분이 아닌, 그러니까 문장의 형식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 형태로 써줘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여기 명사 앞에다가 뭐 써줘야 돼? 전치사를 써줘야 된다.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돼버리니까 얘는 뭐가 돼? 부사가 돼버리지. 부사는 문장의 필수 성분이 아니야. 아니죠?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바꿔주는 거고, 여기 나오는 전치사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걸 잘 외워둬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여기 지금 4형식에서 3형식으로 바꿀 때도 그렇지만 또 언제 이 전치사를 보게 되냐? 수동태로 바꿀 때도 보게 돼. 4형식에서 3형식으로 수동 바꾸는 4형식 문장을 수동태로 바꿀 때 똑같이 전치사를 쓰지, 그치? 최근에 수동태 풀어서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그래서 여기다가 쓸 수 있는 전치사는 세 개입니다. To, for, of야. 그치? 그래서 to는 언제 써? 단순 전달 동사들, 그치? 그래서 pass부터 시작해서 pass, teach, show, bring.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또 얘기해봐. 끝이야? <laughs> 단순 전 니들 아는 거 있을 거 아니야? 없어? give랑
Get, get,
어? get이랑 또 get은 for 아닌가? 아, get은 to랑 for 둘 다 쓴다. 그 다음에 또 없어? 백지 테스트 때문에 그런가? 적게 하는 게 알았어. 그 다음에 for는 이런 단순 전달 동사 for는 make, cook, buy, 그다음 어?
make, buy, get, get,
Get도 for 쓴다 그랬다, 그치? 그 다음에 최근에 build 그리고 find 요런 애들.
find, find.
그럼 of를 살짝 밑에다 써야겠다. Of는 묻다 종류의 동사들, 그치? 묻다류의 동사들 inquire, 그쵸? 이런 애들이 있고 여러분들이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웬만한 시험에서 문제를 풀 수 있고 여기에서 더 추가되는 애들 있으면 계속 기억해주면 되겠지, 그치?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May I ask you a question? 이 문장 삼형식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 삼형식으로 바꾸려면 May I ask a question? 그 다음에 어떻게 써야 돼?
음.
Of you로 써줘야 되겠지, 그치? 됐습니까? 여기에 of를 쓰는 이유는 누구 때문이야? Ask 때문에 그런 거지, 그치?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의 위치의 변화를 여러분들 잘 봐주시고 우리가 문장 볼 때마다 계속 내가 얘기하지만 동사 확인하고 품사 체크하고, 그치? 어떻게 위치가 바뀌었는지 확인하고, 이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 정도의 프로세스만 알고 있어도 여러분들이 웬만한 문제 푸는데 그냥 기계적으로 풀면 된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4형식에서 3형식으로 변환 불가 동사. 능 빼자. 정. 불가능이라 그러면 어쨌든 자, 불가동사 딱 세 가지만 외우시면 됩니다. 뭐 있어요? 우리 고인물들 몰라? Forgive, save, cost 이 정도만 알고 있어도 거의 대부분은 forgive로만 나오지, 그치? 예를 들어서 God forgives me my sin. 하도 들어본 사람들은 이거 무슨 말인지 안다. sin이 무슨 뜻이야?
죄.
그러면 수영아 해석해봐라.
신은 나의 죄를 용서해줬다.
신은 용서해. 나에게 내가 저지른 죄를 용서해준다. 그치? 내가 저지른 나의 죄를 용서해준다는 뜻이지? 근데 여기에서 삼형식으로 바꾸면 어떻게 돼야 돼 원래? God forgives my sin 어쩌고 me 이렇게 돼야 되지? 근데 생각해봐. 우리 신께서 용서해야 되는 건 누구, 뭐야? 나야, 내 죄야? 내 죄를 용서하면 안 되고 나를 용서해야 되는 거지, 그치? 왜? 내가 예를 들어서 절도죄를 저질렀어. 그러면 죄를 용서한다라고 돼버리면 그 죄 자체를 용서하는 거니까 그냥 그 죄를 저지른 모두를 용서해버리는 거잖아. 이해됐어? 용서해야 되는 사람은 누구야? 그 죄를 저지른 누구야? 나지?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안 쓰고 어떻게 쓰냐면 God forgive me. 신은 나를 용서하셨어. 오케이? 됐습니까? 이렇게 쓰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어때? 우리가 알고 있는 4형식에서 3형식으로 바꾸는 거랑 순서가 다르지? 그렇기 때문에 불가동사라고 배우는 겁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적어주십시오. 세 번째, 4형식 같은 3형식 동사. 이 얘기는 뭐냐면 삼형식인데 해석이 몇 형식으로 된다는 거야? 사형식처럼 된다는 거지, 그치? 삼형식에는 여러분들 어떻게 생겼습니까? 삼형식의 구조. 주어, 동사, 목적어, 그치? 근데 뭐가 더 붙냐면 동사에 따라서 여기 당연히 전치사 붙고, 그치? 그 다음에 여기에 명사가 하나 더 나온다. 근데 이 형태도 중요하지만 해석이 어떻게 되겠어? 얘가 누구에게 무엇을 이렇게 해석되는 거야. 오케이? 우리 사형식이랑 다른 점은 뭐야? 여기 전치사가 하나 들어간다는 거지, 그치? 됐습니까? 그래서 한번 카테고리를 나눠보면 첫 번째, 제공하다. 제공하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 provide랑 뭐 있어? supply 대표적으로. 오케이? 이런 애들은 주어 다음에 이렇게 오고 이 이외에도 제공하다라는 동사들은 다 해당이 된다고 생각하면 돼. A with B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입니다. 오케이? 전치사는 with야. 그래서 예문 써놓으면 he provide me with cookies. 그는 나에게 뭘 제공했어? 쿠키를 제공했다. 나에게 쿠키를 제공했다. 해석은 어때?
사이.
해석은 사형식처럼 해석되지. 진규야, 여기 봐요. 지금 무슨 생각해?
네.
무슨 생각했어?
아무 생각 안 했는데요.
내가 자꾸 내 지금부터 찍을 거는 이름을 안 부르려고 해, 웬만하면. 근데 자꾸 이름 부르게 하지 마. 알겠지? 왜냐면 내가 자꾸 이름 부르고 딴 소리 하니까 영상의 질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았어. 오케이?
자르면 되죠.
어?
자르면 되죠.
귀찮아.
편집할 줄 모르시나요?
편집할 줄 모릅니다. 그냥 그대로 올려요.
어.
자, 두 번째. 제공하다 다음에는 또 어떤 게 있냐면 분리 박탈에 관련된 동사들이야. 박탈 동사들. 어떤 애들이 있냐? rob. 뜻이 뭐야? 빼앗다. 같은 말 deprive 있어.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rob, 아이고, rob, deprive. 그 다음에 여기에는 뭐가 올까? 전치사. 빼앗다. of가 와요. 오케이? 그래서 써보면 The thief robbed me of my wallet. 해석하면 뭐야? 해석하면 어떻게 되겠어? 나에게 뭘 빼앗아? 나의 지갑을 빼앗는다. 오케이? 됐습니까? 일단 여기까지 한번 써주시고. 오늘 끝이야. 조금 힘내. 다섯 번째 5형식. 5형식은 동사의 종류가 불완전 타동사지, 그치?
네.
구조는 어떻게 생겼습니까? 문장의 구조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우리 5형식의 특징은 뭐냐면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어떻게 해석돼?
주어 동사.
주어와 동사처럼 해석되는 게 핵심이지, 그치?
네.
오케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문장에서 이게 5형식인지 아닌지 궁금하면 어떻게 해봐? 주어랑 동사처럼 해석해보면 되지, 그치? 목적격 보어에 나오는 품사의 형태에 따라서, 목적격 보어에 나오는 품사의 형태에 따라서 몇 가지로 나눌 수 있냐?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목적격 보어에 to부정사 나오는 경우. 두 번째, 목적격 보어에 동사 원형 나오는 경우. 세 번째, 동사 원형과 ing 나오는 경우. 네 번째, 과거 분사 나오는 경우. 이렇게 네 가지가 있죠. 그치? 자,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목적격 보어에 to부정사를 쓰는 동사. 그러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다음에 요런 형태로 나오는 거지, 그치? 이런 형태에서의 동사의 종류 어떤 것들이 있냐? 일단은 get부터 한번 시작해보자. 혹시 아는 거 있어? 보통 3형식에서 우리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쓰는 동사들 있지? 걔네들이 주로 있다고 생각하면 돼. Get, want, force, allow, expect 다 배운 거지, 그치?
Wish.
얼른 들어와. 그 다음에 또 어떤 것들이 있냐? 뭐 ask도 그렇고, 그치? 그 다음에 또 어떤 것들이 있어?
Wish.
아닌 애들도 있어. Hope나, 그치? Wish 대신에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이런 5형식 동사에서 이런 동사들의 특징은 뭐냐면 약간의 강제성을 요구를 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sk 같은 경우도 그냥 단순히 물어보는 게 아니라 물어보는 거에서 강제성을 띠면 무슨 뜻이 돼버려? 물어보는 게 강제성을 띠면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해야 돼? 요구하다. 오케이? 예를 들어서 He asked me to clean my room. 그가 나에게 방을 청소하라고 했어. 그치? 여기에서 ask는 물어보는 건데 나에게 내 방을 청소하라고 물어보는 거는 뭐 한 거야? 청소할래? 뭐 하는 거야? 요구하는 거지? 응, 청소를 하라고. 그래서 해석할 때 뭐라고 해야 돼? 요구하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목적격 보어에 동사 원형을 쓰는 동사. 여기서 동사 원형은 우리가 용어를 조금 더 정리를 하자면 동사 원형이라고 읽기보다는 이제부터는 원형 부정사라고 읽어주세요. 왜 원형 부정사라고 읽어야 되냐면 얘는 동사는 아니지. 그치? 원래 형태로 쓰지만 뭐야? 부정사가 뭐야? 품사는 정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 동사 원형, 이 원형 부정사 나오는 여기, 그치? 여기에 품사를 물어보는 문제가 없어. 원래는 목적격 보어에 들어가는 품사는 뭐랑 뭐야? 명사 또는 형용사지. 그러니까 다른 애들이 들어가면 명사인지 형용사인지를 다 따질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원형 부정사가 들어가면 품사 따진다, 안 따진다? 안 따진다. 여러분들이 나한테 "선생님, 이거 품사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모름. 오케이? 그게 답이에요. 그래서 시험에는 안 나옵니다. 그러면 목적격 보어에 동사 원형만 쓰는 동사는 뭐가 있어? 사역동사잖아, 그치? 사역동사 뜻이 뭡니까? 사역, 일을 시키다라는 뜻이지, 그치? 그래서 이 동사들은 공통점이 뭐야? 뜻이 뭐야? 시키다라는 뜻이지, 그치? 그래서 동사의 종류는 뭐가 있습니까? Make, have, let에다가 help까지인데 help는 뭐도 가능해? to부정사도 가능하다. 예를 들어 보면 The fire fighter helped us escape. Escape가 뜻이 뭐야? 탈출하다. 그치? 여기 사이에 뭐 넣어도 된다고? To 써도 상관없어요. 오케이? 써도 그만, 안 써도 그만. 그 다음에 세 번째, 목적격 보어의 원형 부정사와 ing를 쓰는 동사. 얘네들은 어떤 동사냐? 여러분들 알고 계세요?
감각.
어, 그렇지. 감각동사를 포함한 어떤 동사라 그래? 지각동사라 그러지, 그치? 어. 지각은 진규야 뭐의 줄임말이야? 인지하다. 감각으로, 그치? 그래서 감각으로 인지하다. 그래서 뜻이 뭐야? 지각동사는 뜻이 보통 뭐야?
알아차리다.
어, 알아차리다. 오케이? 그래서 우리 감각동사 2형식에서 배웠잖아, 그치? 그거보다는 조금 더 넓은 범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동사의 종류는 뭐가 있나? Notice, observe, 그 다음에 find도 있지, 그치? 당연히 feel이랑 이런 애들도 돼요. watch도 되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예문을 하나 써보면 He saw me run 혹은 running 둘 다 되지, 그치? 근데 어떤 차이가 있냐면 원형 부정사를 쓸 때는 그냥 일반적인 사실 전달이고 그 다음에 ing를 쓸 때는 어떤 거야? 강조하는 거지. 됐습니까? 여기까지 써주시고 오늘 4번까지만 쓰고 마무리합시다. 자, 마지막입니다. 네 번째, 목적격 보어의 과거 분사를 쓰는 동사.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주어, 동사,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나오는데 이 문장의 특징은 뭐냐면 동사의 종류와 상관없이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무슨 관계일 때? 수동의 관계일 때 목적격 보어의 과거 분사를 쓰는 거야. 오케이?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I made the window 여기서도 그렇고 I get the window. 여기서도 그렇고 그다음에 I see the window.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에 지금 동사의 종류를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면은 사역 동사지, 그냥 일반적인 5형식 동사야. 그 다음에 지각 동사인데 이렇게 동사의 종류와 상관없이 뭐라고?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수동의 관계일 때 창문은 깨는 게 아니라 깨지는 거잖아, 그치? 이런 관계일 때 여기다가 다 뭐 쓴다고? broken이라고. broken 과거분사. 오케이? 됐습니까?
네.
네.
아, 오늘 수업 여기까지.
네.